지금 시각이 오후 네 시인데요. 걱정이 돼서 좀 와봤는데, 얘들아 나와봐. 아유, 온도가 지금. 얘들아, 아빠 왔다. 아주 활발한데요. 네 마리 지금 다 건강하니 사는데요. 문제가 지금 녹조가 굉장히 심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녹조 라떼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제가 놓아두는 거예요. 그래도 뭐, 야, 올라와봐. 조용하네요. 밥맛도 없나봐요. 오늘이 팔월 이일 둘째 날인데요. 본격적인 이제 이번 주는 아주 휴가의 피크인 것 같아요. 어, 지난주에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어, 무더위가 시작되는데, 음, 물 온도도 거의 삼십이 도가 넘었을 거예요. 필요가 없는데. 야, 올라와봐! 오이씨. 아가들아, <laughs> 맘마 먹자. 그래, 맘마 먹자. 저기 밑에가 일 도 차이는 날 거예요. 저 아래 부분이 일 도 차이는 나요. 두 마리, 세 마리 올라오기 지금 싫은 거야. 아, 왜 이래, 아빠, 왜 이래. 올라와봐. 어이구, 올라왔어들. 맘마를 줄게. 좀만 기다려. 삼십삼 점 삼 도야. 어마, 더 해야 되나? 삼십사 도인데요. 삼십사 도가 넘어갔는데요. 아, 삼십사 점 이 도인데. <laughs> 야! 씨. 미안하긴 한데. <laughs> 바닥이 안 보이는데. 야, 얘들아. 오이씨, 죽었나? 삼십사 도가 넘었어요. 삼십사 도.
<laughs> 만사 이제 살았어도 건들지 말라는데 <laughs> 폭발 직전인데. 야, 어, <laughs> 잠수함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 올라와봐, 올라와봐. 아이고, 올라올라다가 아이고 더워. <laughs> 어, 다시 내려갔어요. 어디 손가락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열대야야, 찜통이야, 찜통. 삼십사 도에 삼십사 도. 물 온도가 삼십사 도입니다. 소나기가 한 차례 오는데요. 에, 우리 구피들한테도 어디 엄마 무섭지?